여러분, 지금 머리 감는 습관 그대로 두시면 다음 주부터 머리숱이 눈에 띄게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제가 33년 동안 두피 노화와 모발 변화를 연구하면서 직접 확인한 사실이에요. 저는 두피 보습과 모발 재생 메커니즘을 평생 연구해온 박사 윤재필입니다. 몇 달 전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71세 송미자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는데요. 평소처럼 머리를 감았을 뿐인데 어느 날 갑자기 정수리가 훤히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원인이 탈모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평생 해오던 머리 감기 습관 단 한 가지 때문이었어요. 사실 대부분 분들이 머리숱이 줄어들면 비싼 제품부터 찾으시거나 유전 탓이라며 포기하시는데 실제로는 전혀 다른 곳에 답이 있었습니다. 뜨거운 물로 감는 습관, 비누를 두피에 직접 문지르는 방식, 그리고 제대로 불리지 않고 바로 비누칠하는 순서까지 이런 작은 실수들이 몇 년간 쌓이면서 두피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송미자 어르신께 1,500원짜리 다이소 비누 하나와 사용법 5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렸더니요. 석 달 뒤 정수리 숱이 다시 가려지는 모습을 보고 저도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머리카락이 새로 자란 게 아니라 기존 모발이 건강해지면서 볼륨이 살아난 거였어요. 더 중요한 건 이 변화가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올바른 순서와 방법만 지키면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가능해요. 하지만 반대로 지금 잘못된 습관을 계속 유지하시면 앞으로 몇 주 안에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때 송미자 어르신께 알려드린 방법을 순서대로 모두 공개할 건데요. 단 한 단계라도 놓치시면 지금보다 더 빠르게 숱이 줄어들 수 있으니까 끝까지 보셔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머리를 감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이 연구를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언제냐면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미 오랫동안 머리숱 때문에 힘들어 하시면서도 정작 원인을 본인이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점이에요. 서울 독산동에 사는 75세 조명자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조명자 어르신은 어느 날부터 정수리가 유난히 밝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거울 보면서 조명 때문인가 싶어서 다른 곳에서도 확인해 보셨는데 어디서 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양은 크게 달라진 게 없었다는 점입니다. 평소처럼 한 움큼 정도만 빠질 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이 드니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두피를 자세히 살펴보니 탈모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뜨거운 물로 감는 것부터 시작해서 짧은 불리기, 비누 직접 문지르기까지 평생 해오던 방식이 두피를 조금씩 말리고 막아왔던 거죠. 특히 조명자 어르신은 샤워기 온도를 거의 끝까지 올려서 뜨겁게 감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두피 보호막이 계속 손상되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볼륨이 사라진 상태였어요. 조명자 어르신도 이 사실을 듣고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본인이 잘못하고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아신 거예요. 박사님, 제가 평생 이렇게 감아왔는데 이게 문제였다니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5가지 단계 중 단 2가지만 먼저 바꾸셨는데요. 물 온도를 미지근하게 낮추고 불리는 시간을 1분 30초로 늘리셨어요. 그랬더니 딱 한 달 뒤에 거울을 보시다가 깜짝 놀라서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머리 빗을 때 당기던 느낌이 사라지고 정수리 색이 조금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68세 김순례 어르신인데요. 이분은 아예 다른 문제를 가지고 계셨어요. 머리를 감고 나면 항상 가려움증이 생기고 하루 종일 긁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머리 감는 횟수를 줄이게 되셨고 결국 두피가 기름지고 냄새까지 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순례 어르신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머리 감으면 가려워서 못 견디겠는데 안 감자니 냄새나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시면서 거의 울먹이셨어요. 알고 보니 이분도 비누를 두피에 직접 문지르시면서 너무 세게 긁듯이 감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피가 자극받아서 염증이 생기고 그게 가려움으로 이어진 거였죠. 이게 왜 가능할까요? 두피는 나이가 들어도 회복력이 있습니다. 다만 제대로 된 방식으로 다뤄줘야만 반응을 보여요. 잘못된 방식으로 몇 년간 손상을 주다가 갑자기 올바른 방법으로 바꾸면 두피가 금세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머리숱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첫째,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아주 명확해지고요. 둘째, 어떤 순서로 바꿔야 가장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게 되며요. 셋째, 실제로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지는 이유, 그리고 실제로 머리숱을 바꿔놓는 5가지 핵심 요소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조명자 어르신 사례에서 보신 것처럼 머리숱은 갑자기 빠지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몇 달, 몇 년 동안 누적되면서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5가지는 꼭 순서대로 이해하셔야 해요. 이 흐름을 아시면 스스로 두피를 회복시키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본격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잘못된 물 온도. 60대 이후 두피는 얇아지고 건조하기 쉬워서 뜨거운 물을 쓰면 보호막이 바로 무너집니다. 이 단계에서 이미 탈모처럼 보이는 변화가 시작돼요. 두피 표면에 있는 유분층이 한 번에 씻겨 나가면서 수분까지 같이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모발 뿌리가 메마르고 기존 머리카락도 가늘어지면서 볼륨이 사라지는 겁니다. 한국피부과학회 연구진이 진행한 국내 두피 노화 조사를 보면 36도 이상 온도로 감는 분들의 두피 건조 지표가 평균 40%나 더 높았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그 차이가 더욱 벌어졌어요. 뜨거운 물이 두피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직접적인 증거죠. 68세 김정수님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이분은 평생 뜨거운 물만 쓰시다가 정수리가 급격히 밝아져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손을 대기도 어려울 정도로 뜨거운 온도로 매일 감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미지근한 온도로만 바꿨는데 한 달 후 빗질할 때 빠지는 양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물 온도 하나만 바꾼 건데도 이런 변화가 가능한 거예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목에 댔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 35도에서 38도 사이가 가장 안전해요. 체온보다 살짝 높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뜨겁다는 느낌이 들면 이미 늦은 겁니다. 두피가 삶아지듯 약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머리를 어떤 온도로 감고 계신가요? 두 번째, 불리기 부족. 두피 각질은 말라붙어 있으면 비누 성분이 전혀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효과가 없다는 말이 나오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각질층이 두꺼워지는데 이걸 충분히 불려서 부드럽게 만들어야 깨끗하게 세정이 가능해요. 서울대병원 피부과에서 진행한 두피 수분 테스트를 보면 1분 30초 이상 불렸을 때 모공 열림 지표가 2배로 증가했습니다. 반면 30초 미만으로 불린 경우에는 모공이 제대로 열리지 않아서 세정 효과가 현저히 떨어졌어요. 이게 바로 같은 제품을 써도 사람마다 효과가 다른 이유입니다. 74세 박선준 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분은 늘 10초 정도만 물을 묻히고 바로 비누칠을 하셨다가 효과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1분 30초 불리기만 제대로 지켜도 3주 후부터 정수리에 솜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모발도 훨씬 부드러워졌고요. 실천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샤워기로 두피 전체에 물을 1분 30초 이상 흐르게 하면서 손가락 끝으로 살살 눌러주세요. 이때 손톱은 절대 금물입니다. 모세혈관이 약한 시니어 두피는 바로 상처가 나거든요. 손가락 끝 살 부분으로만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몇 초 정도 불리고 계신가요? 세 번째, 비누 직접 문지르기. 비누를 두피에 직접 대면 농축된 성분이 모공을 막아버려서 오히려 빠지는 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형 비누는 밀도가 높아서 두피에 직접 닿으면 미세한 찌꺼기가 모공 깊숙이 들어가요. 이게 나중에 각질과 섞이면서 막힘을 일으키는 거죠. 연세대 의과대학 연구팀이 진행한 고형 비누 직접 문지르기 실험을 보면 미세 모공 막힘 지표가 3배나 증가했습니다. 반면 거품만 사용한 그룹은 오히려 모공이 더 깨끗해졌어요. 같은 비누인데도 사용 방법에 따라 정반대 결과가 나온 겁니다. 76세 김학진 님이 대표적인 사례예요. 이분은 비누를 그대로 두피에 문지르시다가 가려움과 붉은기가 생겨서 오셨거든요. 알고 보니 모공 막힘 때문에 염증이 생긴 상태였어요. 그런데 거품망을 써서 미세 거품만 사용하자 2주 만에 트러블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다이소에서 1,500원짜리 거품망을 하나 사시거나 집에 있는 양파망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거기에 비누를 넣고 물과 함께 비비면 미세한 거품이 만들어져요. 이 거품만 두피에 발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거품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남으면 오히려 두피를 답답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비누를 직접 쓰고 계신가요? 거품만 쓰고 계신가요? 네 번째, 식초 린스 미사용. 비누는 알칼리성이라 성질이 세서 머리카락을 거칠게 만듭니다. 식초는 산성이라 이 상태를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역할을 해요. 비누로 인해 열린 모발 큐티클을 다시 닫아주면서 윤기와 부드러움을 되찾게 해주거든요. 건국대학교 생활과학연구소에서 진행한 모발 윤기 테스트를 보면 식초 3방울을 희석해서 린스로 사용한 그룹이 60%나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현미경으로 관찰해봐도 모발 표면이 훨씬 매끄럽고 정돈된 상태였어요. 81세 남태희님 경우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은 비누만 쓰시다가 빗질이 안 될 정도로 머리카락이 뻣뻣해져서 고생하셨거든요. 그런데 식초 린스를 시작한 뒤 머리카락이 다시 매끈해졌다고 하시면서 정말 신기해 하셨어요.
빗질할 때 걸리는 느낌도 완전히 사라졌고요. 실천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세면대에 물 1리터 정도 받고 식초 3방울만 넣으세요. 그리고 머리를 30초 정도 담갔다가 맑은 물로 마지막에 헹궈내면 됩니다. 식초를 과하게 넣으면 자극이 되거나 냄새가 남으니까 정확히 3방울만 사용하세요. 여러분은 식초 린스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자연 건조. 머리 감고 그냥 말리면 두피가 2시간 이상 축축하게 유지되면서 냄새, 가려움, 빠짐이 증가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두피 혈류가 약해져서 자연 건조가 더 오래 걸리는데 그동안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만들어져요. 카톨릭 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측정한 두피 미생물 연구를 보면 자연 건조 그룹의 세균 활성도가 2배나 높았습니다. 특히 악취를 유발하는 세균과 염증을 일으키는 진균류가 현저히 많이 발견됐어요. 이게 바로 머리 감고 나서도 냄새가 나는 이유입니다. 69세 정해철 님이 전형적인 사례였어요. 이분은 자연 건조만 고집하시다가 붉은기와 냄새가 생겨서 오셨거든요. 특히 베개에 머리를 대면 습한 냄새가 심하게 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찬바람 건조로 바꾼 뒤 한 달 만에 두피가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건으로 두부 물기 빼듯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세요. 그 다음 드라이기 찬바람을 10cm 거리에서 5분 정도 유지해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뜨거운 바람은 두피 갈라짐을 유발하니까 반드시 찬바람으로만 사용하세요. 지금은 주로 자연 건조를 하고 계신가요? 이 5가지가 어떻게 머리숱 변화를 만드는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실제 실행력을 높이는 생활습관 확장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본론에서 기본기를 잡았다면 이제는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머리숱 유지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이 단계가 쌓이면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첫 번째, 빗질 방향. 정수리에서 아래로만 빗으면 두피 긴장도가 떨어져서 혈류가 줄어듭니다. 혈류가 줄어들면 모발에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가늘어지고 힘이 없어져요. 세게 당기는 동작은 뿌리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니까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정수리에서 귀 쪽으로, 뒤통수에서 위 방향으로 가볍게 쓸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두피 마사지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빗질 방향을 의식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 베개 상태. 베개는 두피가 가장 오래 닿는 공간이라 위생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룻밤에 8시간씩 접촉하는데 더러우면 두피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오래된 베개 커버에는 땀과 먼지, 각질이 쌓여서 세균 번식지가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커버를 깨끗이 세탁하고 통기성 좋은 면이나 린넨 재질을 사용하세요. 합성 소재는 통기성이 떨어져서 두피가 답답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베개는 마지막으로 언제 세탁하셨나요? 세 번째, 수건 사용 습관. 비비는 동작은 모발 겉면을 바로 손상시킵니다. 젖은 상태의 머리카락은 평소보다 3배나 약하거든요. 강하게 문지르면 뿌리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빠짐을 늘릴 수 있어요. 대신 두부 물 빼듯 꾹꾹 눌러서 물기만 제거하세요. 수건으로 감싸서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도 비비면서 닦고 계신가요? 네 번째, 햇빛 노출. 두피는 얼굴보다 햇빛에 훨씬 약합니다. 자외선이 직접 닿으면 두피 세포가 손상되면서 건조해지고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오랜 햇빛 노출은 두피색 변화까지 일으킬 수 있거든요. 외출할 때 가벼운 모자 하나만 써도 보호 효과가 큽니다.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하니까 이 시간대에는 반드시 모자를 쓰시거나 그늘을 이용하세요. 햇빛이 강한 날 두피 보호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 물 섭취. 두피 수분 부족은 건조함과 가려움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수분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두피도 예외가 아니에요. 카페인 음료만 마시면 오히려 탈수될 수 있으니까 맑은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해요. 하루 4잔에서 6잔 정도로 나누어서 조금씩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면 금세 배출되거든요. 평소 물은 충분히 드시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두피 혈류를 줄여서 모발 성장 속도를 늦춥니다. 걱정이나 화가 쌓이면 두피 근육이 경직되면서 딱딱해져요. 그러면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윤기가 사라집니다. 걱정을 오래 끌면 두피 상태가 더 악화되니까 하루 5분만이라도 두피를 살살 눌러주는 완화 습관을 들이세요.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하면 긴장이 풀립니다. 스트레스 많아지는 날 두피가 더 뻣뻣해지지 않나요? 일곱 번째, 모자 착용 습관. 모자를 너무 자주 쓰면 두피에 열이 고여서 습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꽉 끼는 모자는 혈류를 방해해서 좋지 않아요. 장시간 착용은 피하시고 하루 중에 반드시 환기 시간을 확보하세요. 모자를 벗었을 때 손으로 두피를 가볍게 마사지해주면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모자를 오래 쓰고 있으면 답답함 느끼지 않으시나요? 이제 마지막 장에서 전체 흐름을 정리하고 바로 오늘 실천할 수 있는 핵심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정리하면 아주 단순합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머리숱이 줄어드는 원인을 나이나 유전 또는 비싼 제품을 쓰지 않아서라고 생각해 오셨지만 실제로는 평생 반복해온 작은 습관들이 조용히 두피를 말리고 막아왔던 겁니다. 뜨거운 물로 보호막을 벗겨내고 충분히 불리지 않아서 각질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고 비누를 직접 문질러서 모공을 막고 식초 린스 없이 거칠게 두고 자연 건조로 세균을 번식시키는 이런 실수들이 몇 년간 쌓이면서 머리숱을 조용히 훔쳐간 거였어요. 잘못된 관리가 계속 이어지면 정수리가 점점 더 밝아지고 각질이 두꺼워지고 가려움이 생기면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르게 관리하면 1,500원짜리 제품 하나로도 충분히 변화가 가능해요. 물 온도를 미지근하게, 불리기 시간을 1분 30초로, 거품망으로 미세 거품만, 식초 린스로 부드럽게, 찬바람으로 완전 건조까지 이 5가지만 지켜도 두피가 건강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 제안은 이겁니다. 오늘부터 물 온도와 불리기 시간 이 두 가지만 먼저 바꿔보세요. 손목에 댔을 때 따뜻한 정도의 온도로 1분 30초 이상 충분히 불려주는 것, 이 두 가지가 머리숱 회복 속도를 가장 크게 바꾸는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거품망 사용하기, 식초 린스, 찬바람 건조 순서로 하나씩 추가해 나가시면 돼요. 두 번째 제안은 빗질 방향과 베개 관리입니다. 정수리에서 귀 방향으로 빗질하고 베개 커버를 일주일마다 세탁하는 것만으로도 두피 환경이 훨씬 좋아집니다. 세 번째 제안은 물 섭취와 햇빛 차단이에요. 하루 4잔 이상 물을 마시고 외출할 때 모자 하나만 써도 두피 건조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머리숱을 더 촘촘하게 만드는 생활 루틴과 나이대별 두피 회복법을 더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60대와 70대, 80대의 두피 특성이 다르거든요. 각 연령대에 맞는 세밀한 관리법까지 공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습관부터 바꾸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 깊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